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오늘은 국내 대표 대형마트 업체인 이마트의 탐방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마트의 지난 4분기 연결 기준 실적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25% 감소한 580억 원이 예상됩니다. 영업이익 감소가 예상되는 이유는 200억 원 규모의 스타벅스 서머 캐리백 리콜 비용 때문인데요. 반면 별도 기준 실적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30% 증가한 550억 원이 예상됩니다. 4분기 기존점 성장률은 8%로 예상되는데요. 인플레이션 효과에 더해서 11월 진행한 쓱데이 행사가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둔 것으로 추정됩니다. 올해 2023년에는 실적 turnaround 강도가 강할 전망인데요. 내식 수요 증가에 따른 할인점 매출 반등과 경쟁 완화에 따른 GPM turnaround, 인건비 증가의 기저가 동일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판관비 증가 부담 감소는 별도 실적에 증익을 이끌 요인으로 판단되는데요. 여기에 이커머스 자회사의 수익성 개선과 SCK 컴퍼니 일회성 비용의 기저, 마진 스프레드 확대 등으로 자회사의 실적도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현재 이마트의 기업 가치는 대형마트 의무휴업 규제 완화 관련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상승 중입니다. 의무휴업일이 주말이 아닌 평일로 변경될 경우에 월별로 공휴일이 2일씩 추가되는 효과가 예상되는데요. 전체 점포의 50%가 평일 의무 휴업을 진행하게 될 경우에 연간으로 매출액 2천억 원, 매출 총이익 500억 원 규모의 증가 효과가 예상됩니다. 10년 만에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만큼 valuation 측면에서도 긍정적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마트는 중장기적인 불확실성과 단기적인 주가 모멘텀이 혼재해 있습니다. 사업 구조상 EPS 하락이 불가피하고 온라인 부분의 모호한 방향성은 여전히 불확실성 요인입니다. 다만 오프라인 할인점의 견조한 실적 모멘텀과 온라인 적자 축소, 기타 자회사 실적 개선 등으로 전반적인 실적은 turnaround 구간에 있습니다. 유통발전법 개정에 따른 의무 휴업일 해제와 온라인 배송 가능성은 추가적인 실적 모멘텀으로 보여집니다. 이마트의 주가는 지난 10월 저점을 다진 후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12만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신영증권에서는 16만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12만원을 1차 목표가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마트의 탐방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